사마천을 사랑한 분들 얘기하면은 박경리 선생님을 빼놓고는 얘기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으로 빼돌린 이유도 거기 있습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작품도 사마천과 관계되어 있는 시 두 편입니다. 대단히 놀랍게도 어, 현대문학에다가 투고하신 마지막 작품이 소설이 아니고요. 시 세 편을, 세 편인가를 투고를 하셨는데 그 가운데 두 편이 사마천하고 관계되어 있는 작품입니다. 그 가운데 한 작품은 아예 사마천입니다. 사랑하는 사마천 당신에게도 아니고 아예 사마천입니다. 예. 그래서 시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그대는 사랑의 기억도 없을 것이다. 긴 낮 긴 밤을 멀미같이 시간을 알았을 것이다. 아, 이 대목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 그죠? 예. 긴 낮 긴 밤을 멀미같이 시간을 알았을 것이다. 저는 문학 하시는 분들이 정말 어, 부럽습니다. 어, 특히 시를 잘 쓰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부러워요. 그죠? 아, 이 대목 하나로 모든 걸 다 사마천의 마지막 삶을 모든 걸 다 있는 대로 적나라하게 잘 표현을 했습니다. 그죠? 천형 때문에 홀로 앉아. 천형이라는 거는 궁형이라는 거 아시죠? 그죠? 글을 썼던 사람. 육체를 거세당하고 인생을 거세당하고 엉덩이 하나 놓을 자리 의지하며 그대는 진실을 기록하려 했는가. 아, 이 대목도 그죠? 음. 첫 시간부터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드린 말씀이 팩트와 truth는 엄연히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죠? 예. 그런데 박경리 선생님은 대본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실도 아니고 그냥 진실이라고 그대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실을 기록하려 했는가라는 것. 뭐 사마천 사기 읽어보셨을 것이고 사마천에 관한 책도 많이 읽어보셨 보셨을 것인데 뭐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저보다는 덜 공부하셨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런데도 정확하게 저보다 더 짤막한 이 시 한 수로 모든 걸 다 저보다 훨씬 많은 깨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놀랍다. 문학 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다. 학문은, 학문도 마찬가지고 문학도 마찬가지지만 넓이가 아니고 깊이구나. 물론 깊이 파기 위해서는 넓게 파긴 해야 되겠지만은 넓게 팠다고 깊이 있게 높게 또 쌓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땅만 파다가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땅만 파다가 끝날 것 같구나.
이런 시를 보면서 항상 자괴감을 느낍니다. <laughs> 그 시를 한 편 써볼까나? <laughs> 그런 생각도 하고 <laughs> 별의별 생각이 다 듭니다. 그죠? 부러워. 예, 굉장히 부럽습니다. 이런 시 한 편 보면은. 음. 어, 문정희 시인이 직설적으로 사마천을 노래했다면은, 어, 박경리 선생은 그 아프게 에, 사마천을 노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옛날의 그 집이라고 하는 제법 좀 긴 시입니다. 아, 이 시는 앞에 사마천보다도 훨씬 더, 더 간결하면서도, 어, 함축적인 시입니다. 거의 이제 인생 막, 막바지에 쓰신 시가 아닐까 싶어요. 그, 그래서 유언의 냄새가 많이 납니다. 이 시에는. 죽기 전에 남기는 유언 같다는. 비자루병에 걸린 대추나무 수십 그루가 어느 날 일시에 죽어 자빠진 그 집 십오 년을 살았다. 빈 창고같이 횡댕거러한 큰 집에 밤이 오면 소축새와 쑥쑥새와 울었고 연못의 맹고기는 목이 터져라 소리 지르던 이른 봄 그 집에서 나는 혼자 살았다. 다행히 뜰은 넓어서 배추 심고 고추 심고 상추 심고 파 심고 고양이들과 함께 살았다. 정부치고 살았다. 달빛이 스며드는 차가운 밤에는 이 세상의 끝이 끝으로 온 것 같이 무섭기도 했지만 책상 하나, 원고지, 펜 하나가 나를 지탱해 주었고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 아, 이건 뭐, 그죠? 에, 머리가 막 쭈삐쭈삐 쓴다고요. 그죠? <clears throat> 아, 나도 이렇게 살았는데 왜 이렇게 못 쓸까? <laughs> 그런 생각을, 생각이 절로 나게 <laughs> 만드는 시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열심히 강의할 때마다 이 시를 노래와 더불어서 항상 보여드리고 들려드리고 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이런 시에다가 제 마음도 한번 실어서 대입을 시켜봅니다. <clears throat> 돌아가시기 몇 년 전에 원주에서 사셨잖아요. 그죠? 고향은요? 통영입니다. 예. 고등학교는요? 진주여고를 다니셨죠, 아마. 그죠? 예. 그리고 일찍 혼자 되셨어요. 어, 그래서 거의 한평생을, 어, 따님 하나 있죠, 그죠? 예, 김영주 씨, 씨 따님 하나 있습니다. 예. 그 사위가 워낙 유명해가지고, 예, 예. 고생을 많이 하셨죠, 그죠? 예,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어요, 말년에. <clears throat> 어쨌든 간에 돌아가시기 전에 팔십 세 생신 때 그 지역 언론들하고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이제 팔십 세 생, 이제 생신이 됐으니까 다른 분, 이제 기자들이 찾아가서 축하도 드릴 겸, 어, 당신하고 인터뷰도 하시고 싶어서 갔는데 기자들 앞에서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야야, 요즘 내가 한 남자하고 사랑에 빠졌다 하는 유명한 말씀을 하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갑자기 어리둥절했죠, 기자들이. 예, 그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예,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 그리고 남겨놓은 마지막 유작, 유작이 이 시니까 팔십 세 때 그 인터뷰가 유별나게 가슴속에 와닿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시들을 소개하고요. 그 옛날에 그 집이, 예, 그 옛날, 옛날에 그 집, 그랬지 그랬었지, 대문 밖에서는 늘 짐승들이 으르렁 그랬다. 짐승들이 으르렁 그랬다. 늑대도 있었고 여우도 있었고 까치, 독사, 하이에나도 있었지. 모진 세월 가고 아 편안하다 늙어서 이리 편안한 것을, 아까 제가 유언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로 끝납니다. 음, 그래서 마지막 당신의 음, 유언 같은 시로, 그리고 그 가운데 한 대목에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앞, 앞에 사마천 시보다 훨씬 더, 더 저한테는 강렬하게 느껴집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고요. 나중에 통영에 가시면 박경리 문학관 꼭 가셔서 사마천 시비가 두 개나 있습니다. 아, 실제로 이 시를 여기 돌에다가 새겨놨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옛날에 그 집 시비, 시비고, 또한 시비에다가 사마천 시도 어, 새겨놨습니다. 그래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돌아가신 지 벌써 십일 년이 넘었네요. 그죠? 음. 여기 보시면 사마천에 관해서 어, 글이 나, 짧게 남아 있습니다. 난 내가 사마천이라고 생각하면서 글을 썼어. 행복했으면 글 같은 거 쓰지 않았을 거야. 야, 참 가슴 아프다. 그죠? 그 억장이 무너지는 세월을 한 줄 한 줄 쓰면서 버텼지라고 하는 당신의 또 돌아가시기 전에 몇 년 전에 인터뷰 기사도 짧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십구 절에 유난히 가슴속에 와닿습니다. 어, 당신의 문학 작품의 세계를 돌이켜보면서 몇 마디 하신 게 있고요. 또 하나는 토지 이 권에 언급되어 있는 사마천이 유일합니다. 사마천을 평생 생각하시면서 하셨는데 정작 당신 작품 속에서는 요 아래쪽 단락에 유일하게 남아 있습니다.
어, 먼저 못 떠나는 배라고 하는 곳에서 당신의 문학 세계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토지, 특히 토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이십 년 가까이 한 작품에 매달려 오늘 이 지점에까지 왔는데 이십 년 가까운 세월의 의미를 모르겠고 토지는 내게 있어 무엇이었을까? 자문, 좌절, 절망 이런 것들은, 이것들은 반복되는 일상이며 그 고질의 처방은 기다리는 것밖에 없다. 상처받은 짐승이 굴 속에 웅크리고 앉아서 상처 아물기를 기다리는 것처럼 기다리는 것밖에 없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렇게 안 되었다. 나는 내 자신에게 강경히 요구하고 있었다. 너는 너 자신에게서 위로받아야 한다고. 자기 연민이라고나 할까. 잘 이렇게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린 사마천의 삶하고 별로 다르질 않습니다. 사마천도 궁형을 당하고 난 이후에 극심한 트라우마에 시달리면서 사기라고 하는 역사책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런 그죠 고통과 좌절과 절망 이런 부분들을 하루에도 수도 없이 겪었죠. 그래서 사마천은 자기 친구한테 보낸 편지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 그러면 밖을 나가도 어디를 갈지 모르겠고 또 나갈 수도 없습니다. 왜? 나가면은 만나는 사람은 바로 아, 저 사람이 궁형당했구나 하는 걸 알아보기 때문에 얼굴만 봐도 노파로 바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리고는 앉아있어도 등줄기에서 식은땀이 어, 수도 없이 흐르고 오장육부가 하루에도 아홉 번씩 뒤틀, 뒤틀리고 구장해절이라는 유명한 말을 합니다. 어. 그런 상태 속에서 역사책을 썼던 사람입니다. 음. 박경리 선생님이 얘기하신, 얘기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하고 뭐 작가들이 가, 느끼는 고통이 똑같다. 어. 그렇게 본다 그러면 저는 고통스럽게는 작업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뭘 좀 찔러보면서 해야 되나? <laughs> 찌르면서 좀 일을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은 굉장히 행복하게 작품 글을 쓰고 작업을 해보긴 했는데, 아, 이래 다 이렇게 고통스럽나? 그래서 어, 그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힘은 들어요. 왜냐 그러면 투자한 시간만큼 받는 보상이 없어요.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이제 작가들이나 특히 연구하는 학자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자기가 그 분야에 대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자료를 찾고 연구하고 글을 쓰고 하는 그 투자한 시간 대비 어, 돌아오는 것들이 보상이 너무 없습니다. 특히 이제 먹, 먹고 사는 경제적인 문제에 딱 봉착을 하면요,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예. 더더군다나 저처럼 중국, 중국을 뭐 백칠십 번씩 오고 가고 이러면은 그 항상 걸리는 문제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이 걸리는데 다행히 이제 나쁜 짓 안 하고 지금까지 잘 버텨왔으니까, 음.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아, 보상을 바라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죠? 이게 내가 좋아서 해놓고 뭔 또 다른, 다른 보상을 받냐. 아, 하기 싫어하는 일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죠? 예. 그래서 마음은 요즘은 굉장히 편합니다. 아, 토지에서 나오는 사마천에 관한 대목은 이 대목입니다. 시커멓게 구워서 진이 다 빠져버린 숯덩이도 불을 붙이면 붉게 뜨겁게 타오르지 않습, 않습니까? 사마천이 사내 자식으로서 그의 근본을 잃고도 소금덩이 핥듯이 세월을 아껴서 핥았습죠. 아, 이 대목도, 예, 뭐, 백날 제가 한 시간 내내 떠들던 거죠. 한 대목으로 끝나네. <laughs> 제가 첫 시간에 뭐라고 말씀드렸냐 그러면 남아있는 생이 얼마 안 돼서 사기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었다. 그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언제 죽을 줄 모르는 거단 말이죠. 그런데 박경리 선생님 뭐라고 얘기했냐 그러면, <laughs> 아, 세월을 소금덩이 핥듯이 아껴서 핥았다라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laughs> 소금덩이 핥으면은 얼마나 짠지 아시죠? 그죠? 예. 아, 그래서, 야, 그래. 못 따라가는 거 어떡하냐. <laughs> 아무리 세월이 일장춘몽이라지만 그자에게는 꽤 쓸모있고 오붓했을 겁니다. 그것도 싫으시다면 연산군이 되십시오. 그까짓 것 참에 씹어 돌리듯 와작와작 먹어치우시오. 만석 들판에서 뒹굴어 보는 겁니다. 이게 이제 토지 이 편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토지 읽어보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찾아서 한번 앞뒤 문맥하고 같이 읽어보시면 재밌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얼마 전에 또 일찍 작고하셨어요. 이 구본영이라고 하는 작가도 어, 방송도 많이 하고 음, 책을 대중들에게 쉽게 소개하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던 분 가운데 한 부분인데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어요. 아, 이분도 음, 사마천 사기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시를 읽으면서 전국시대의 위대한 비극신 굴원을 연상했다. 비극의 화살은 궁형을 받은 사마천에게 정통으로 박혔지만 이 넓은 세상에 사마천 혼자 그 화살을 맞았을까? 고대로부터 지금까지 화살은 날아오고 인간은 이를 피하지 못한다. 사기 열전에서 빛나는 대목은 굴원과 백이, 형가 등 인간 비극성의 육화다. 비극이 인간을 만들고 그 인간이 글을 쓰고 칼을 든다. 비극은 그리스 로마와 동아시아, 즉 동서양을 관통하는 궤적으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 그러니까 사마천 사기의 비극 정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귀중한 지적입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사마천 사기에 나오는 인물이 전체적으로 약 사천 명이 좀 넘습니다. 전체 인물이. 그 가운데 주인공이 약 이백여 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비극적인 주인공이 절반이 넘습니다.
그래서 사마천은 어, 동양에 있어서 서사시를 어, 역사를 통해 가지고 구현해낸 또 유일한 작가이기도 합니다. 동서양을 비교할 때마다 항상 동양의 약점으로 지적된 부분이 뭐냐 그러면 서사시입니다. 서사 구조가 없다는 거죠. 서양의 서사 구조로 가장 대표적인 게 뭐가 있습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 그죠? 예, 일리아드, 오디세이, 이게 다 서사시 구조를 갖고 있어요. 예, 호머 작품부터 시작해가지고. 근데 동양에는 그런 거 없다, 부족하다, 없다, 뭐 없다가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미국의 앤드류 폴락이라고 하는 학자가 야, 니네 그거 많어. <laughs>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지금 여기 구본영 선생도 얘기하고 있는 현가라든지 굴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보여줬던 비극적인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서사 구조를 찾아낸 겁니다. 서양 사람이. 그래서 사마천 사기에 나오는 서사시 구조를 서양 사람이 일찍 발견을 해가지고 거꾸로 전달해주고 있는데 그 부분을 가장 정확하게 꿰뚫어 본 분은 누구냐 그러면 노신 선생입니다. 노신 선생은 사, 사마천 사기를 두고 뭐라고 얘기했냐 그러면 사가지 절창이요 무은지 이소다 그랬거든요. 사가의 기가 막힌 노래요. 가락 없는 이소다, 시다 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평가를 내렸거든요. 약 백 년 전에. 그러니까 있었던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사기 속에 나오는 주인공들의 비극성에 초점을 맞추면은 서사 구조는 얼마든지 찾아낼 수가 있다. 그리고 뭐 구본영 선생이 사마천 사기에 나와 있는 구체적인 인물들을 구체적으로 서술한 대목은 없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저기 보시지만 굴원, 백이, 현가 이런 인물들을 잡아내 가지고 비극적 구조, 그리고 서양과 마찬가지로 동서양을 관통하고 있는 하나의 큰 궤적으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는 부분을 지적한 부분에 대해서는 뭐 충분히 공감할 만하다. 목숨이 있는 이상 글을 쓰지 않을 수 없다던 박경리, 그에게 문학은 글을 쓴다는 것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사마천은 어떤 사람이기에 홀로 적막함 속에서 글을 쓰는 노작가의 정신적 지주가 되었을까? 아까 말씀드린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 그 시에 대한 구본영 시인의 논평이었습니다. 그죠? 요즘 언론에 많이 나오는 분이죠. 그죠? 조금 안타까워요. 예. 저는 일찍부터 이 양반 잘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같이 중국 여행도 했어요. 예. 어, 벌써 한 십몇 년 됐네요. 십 한 오, 육 년 다 돼가네요. 십오, 육 년 됐네요. 어, 공씨잖아요. 그래서 제가 공자님 고향 간다고 하니까 따라왔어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같이 여행을 했는데, 아, 매너도 좋고요. 그랬거든요. 음.
어, 박경리와 이병주 선생의 문학에 대한 공지영의 감회는 이제 살았다가 다섯 번 반복되는데, 박경리 선생의 시를 얘기합니다. 예. 아까 그 옛날에 그 집 보셨잖아요. 거기에 살았다가 다섯 번 반복된다고요. 잘 보셨, 보셨어요? 한번 돌아가 볼까요? 맞아, 다섯 번 맞는 거 확인 좀 합시다. <laughs> 자, 그 집 십오 년을 살았다. 한 번 나왔다, 그죠? 혼자 살았다. 정부치고 살았다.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 한 번 더 나와야 되는데 어디가 있어요? 아, 아 거기 있네. 예, 고양이들과 함께 살았다. 정부치고 살았다 있었는데 바로 뒤에 나오네. 진짜 다섯 번 맞네요, 그죠? 예, 그건 마지막에 사마천을 생각하며 살았다네요, 그죠? <clears throat> 살았다가 다섯 번 반복되는데 이는 자신의 죽음을 암시하는 듯하다. 어, 그죠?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했네요, 그죠? 마지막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가 이런 추측을 뒷받침하지 않는가. 역사라는 거물이 놓친 인간들에 대한 따뜻한 애정과 기록이 바로 소설이라는 가르침을 나에게 알려준 위대한 작가들이었다. 시인들의 시는 간결하고 참 핵심을 찌르는데, 아, 이게 역사가인 제 글은 길어. <laughs> 그죠? 이거는 제가 아, 처음 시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여러분들 임상실험 대상자와 더불어서 책, 책을 쓰고 있는 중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그 박경리 선생의 사마천을 사랑했던 박경리 선생에 대한 제 감회입니다. 박경리 선생과 문정희 시인에게 사마천은 생물학적으로 거세당한 남성이 아니라 육신은 죽었어도 역사의 진실을 기록하려 했던 진정한 사내였고 작가 정신을 함께 나누는 동지였다. 궁형을 당한 후 사마천은 친구에게 사람은 누구나 한 번 죽지만 어떤 죽음은 태산보다 무겁고 어떤 죽음은 새털보다, 새털보다 가볍다. 죽음을 사용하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다. 사형을 당해서 당장의 명예를 지킬 수 있겠지만 그것은 아주 미미한 보잘것없는 구일모의 죽음이다. 구일모도 사마천이 한 말입니다. 예, 사마천이 보이만서라고 하는 친구에게 보낸 편지 속에서 그때 만약 내가 법에 굴복해서 죽었더라면, 즉 자결을 하거나 사형을 당했더라면 그 죽음은 소 아홉 마리에서 털 하나 뽑는 것밖에 안 되는 구일모의 죽음으로, 하찮은 죽음으로 끝났을 것이다. 그때 내가 치욕스럽지만은 궁형을 선택한 것은 미처 못다한 일이, 못다한 말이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자기 고백을 합니다. 거기서 나온 게 구일모입니다.
중국 사람들 보고 우리나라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얘기 가운데 하나가 뻥이 세다 그러잖아요. 그죠? 어, 과장이 심하다, 뻥이 세다 그러는데 뻥으로 따지면 사마천이 최고의 예, 뻥입니다. 구일문. 저거 따라갈 만한 뻥이 있어요? 예. 소, 소 한 마리만 해도 털이 몇 개인데 <laughs> 아홉 마리에서 털 하나 뽑는 거, 이거 엄청난 그죠, 과장법입니다. 그죠? 이게 문학적 과장법이 저렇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의 유언을 받들어 역사의 길이 남을 사설을 남기겠다는 사마천의 태산 같은 의지가 궁형의 치욕을 기꺼이 감수한 힘이었던 것이다. 영 마음에 안 듭니다. 가서 바꿀게요. 어, 옛날에 그 집이라고 하는 시비이고요. 이게 박경리 문학관입니다. 통영에. 음. 어, 사마천을 사랑한 사람들 이렇게 다섯 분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오 주 동안 <clears throat> 열심히 많은 분들이 임상실험에 임해주셔서 유의미한 그저 데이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 오 주 동안의 모든 과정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